피스모비치 바로 앞에 있는 스플래쉬 카페 리뷰 시작합니다.
여기 하는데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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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야.
역시 엄청 유명한 집이라 줄이 완전 기네요. 참고로 매장 안에도 사람 꽉 차 있습니다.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요. 야, 100년 넘은 가게라. 물론 저도 이렇게 이런 노포들 좋아하는데 바로 앞에 있는 식당도 줄 좀 있는 것 같던데 일단은 여기 왔습니다. 여기 오려고 했으니까 여기 와야죠. 또 괜히 안 먹었다가 나중에 맛이 궁금할 수도 있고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제일 유명하고 제일 맛있다는 집은 무조건 와봐야 직성이 풀리는 미국 미식가입니다. 자, 이제 바로 음식 주문합니다. 매장 음악 소리 때문에 음소거하고 그냥 후시녹음합니다. 보다시피 가게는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 손님도 많고, 그리고 이게 따로 자리를 배정받는 게 아니고 보다시피 일단 카운터에서 주문을 하고 이제 음식을 나오면 받아가지고 이제 빈자리에 알아서 앉는 시스템인데, 가게가 크고 테이블 회전이 빨라서 알아서 자리가 이렇게 생기는 것 같아요. 보다시피 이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이게 타이밍이 살짝 어긋나가지고 못 앉았어요. 오히려 자리가 너무 빨리 나는 바람에 옆자리가. 야, 이거 옛날 100년 정도 된 사진 같은데 사진 보세요. 너무 역사 있는 가게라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야, 가게에 소스도 있고 모자도 있고 컵 이런 건 당연히 있는 건 당연한 건데 오래된 식당들, 유명한 식당들은 보다시피 주문이 저 엄청 많아서 저거 이제 가게 매장 이제 구경하고 있는데 화장실 가기 전에, 야, 가게 특히 아까 이 사진, 야, 이 액자 보세요. 이게 옛날 크루라는데 옛날 종업원들 이렇게 입고 이랬나봐요. 여자들은 죽여죽여 입고 남자들도 약간 멋지게 약간 서부 총잡이처럼 입었는데 가게 역사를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가게 역사와 또 이 피스모비치의 역사 보고 있는데, 이 피스모비치를 가게 되시면 꼭 한번 여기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예쁜 티셔츠도 있었는데 이때는 정신없어서 파는 것 같지도 확실히 모르겠고 너무 바빠서 제가 이게 티셔츠 살 엄두를 못 냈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여기서 티셔츠로 사올걸. 자, 이제 주문을 이제, 야, 여기 또 수많은 상 받은 내용들이네요. 가게 정말 예쁘죠?
자, 이제 음식 주문합니다. 보다시피 4가지 주문했는데 어떤 거 주문했는지 이따가 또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스티커도 예쁜데. 자, beach가 저쪽이라고. 자, 일단 이렇게 4가지 시켰습니다. 일단 아까 말한 자리 옆자리에 조그맣게 자리 놨는데 사실은 이 자리는 테이블이 작아서 음식 다 올라가진 않았어요. 보면 fish and chips. 사실 이건 fish and chips보다는 그냥 조그만 생선 튀김 조각이랑 combo fry, 그리고 랍스타 롤, 그리고 또 습, 이 동네 유명한 습이죠. 그리고 large steamer가 조개 볶음 같은 거였는데 양념볶음, 토마토 조개 양념볶음 같은 거였는데 그것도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그 clam chowder도 너무 괜찮았고, clam chowder, 빵 위에 올라간 clam chowder bread bowl 이렇게 주문했는데 다 제가 좋아하는 걸로. 물론 이거 스팀, large steamer는 여기서 엄청 유명한 거라고 해서 시켰습니다. 영상 보다 보니까 또 후회되네요. 또 Coke 안 시키고 여기 스플래쉬 카페 거 음료수 시켜볼 그랬네요. 자, 미국 미식가 selfie 시간입니다. 또 하플 오고 맛집 와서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 또 주방이 바로 이게 옆이라서 좋은 냄새 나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서 한번 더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시킨 거 다시 한번 랍스타 롤. 솔직히 근데 랍스타 롤은 맛있게 생각했는데 좀 후회했습니다. 이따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clam chowder bread bowl 너무 죽여줬고, 그리고 creamy 스팀 creamy도 너무 좋았습니다. 저 밑에 연두색 피스모비치 티셔츠는 되게 이쁘네요. 아, 저거 살 거랬네. 자, 가게 또 받은 상들 엄청나게 상을 많이 받았죠. 이야, 한 100년 정도 된 가게라 보니까 이렇게 사진 spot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가게도 이쁘고. 야, 이런 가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겠습니까. 자, 이제 음식 나왔습니다. Clam chowder bread bowl인데 9.95불짜리. 아, 너무 훌륭했습니다. 이틀 연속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고 가성비 죽였습니다. 그 랍스타 롤 12.5불짜리인데 이거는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3piece fish and chips인데 이것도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이건 18불짜리 조개 스팀인데, 조개찜인데 와, perfect입니다. 진짜 제일 맛있었습니다.
여기 골고루 네 가지 일단 시켜봤습니다. 저는 물론 네 가지 다 좋아하는데 물론 여기서 음식이 어떻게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고 시킨 거라서 이 clam chowder만 뭐 알았으니까. 와, 근데 얘는 살짝 짜긴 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큼지막한 조개 건더기가 엄청 많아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와, 이 녀석은 너무 맛있는 매운 조개찜인데 진짜 이걸 하나 추가시켰었어야 돼요. 왜 내가 이걸 추가 안 시켰는지. 그리고 진짜 남은 국물이라도 싸고 싶었습니다. 그 나중에 뭐 빵 찍어 먹든가 밥 비벼 먹든가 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꼭 이거 먹어야 됩니다. 이 랍스타 롤은 랍스타 살은 제법 많아서 좋았는데 비닐 때문인가 저 초록색 야채가 들어가 있는데 저 초록색 야채 때문에 맛이 좀 별로였습니다. 피쉬앤칩스는 미리 이거 잘라놔가지고 생선을 따로 튀긴 거라서 그런 건지 좀 뻑뻑했어요, 생선이. 뭐 미국의 피시앤칩스가 그렇게 부드러운 생선 쓰는 게 아니라서 좀 뻑뻑했어요. 그래도 이 네 가지 음식과 음료 모든 게 65불. 또 여러 가지의 좋은 퀄리티 음식들이 65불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이라 할 수 있어요. 가성비 갑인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또 셀프 주문하고 음식은 따로 가져다 준 직원이 있지만 이 매장 자체가 셀프라서 뭐 팁은 뭐 무조건 주지 않아도 돼요. 그냥 안 줘도 되고, 물론 보통 사람들은 이제 매너상으로 팁을 주는데 뭐 팁에 대한 약간 뭐 부담 없어도 되니까 여기 여행 가시면 꼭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물론 미국에서 뭐 살던가 여행 오시면 팁 같은 거 주는 거에 너무 이게 뭐 스트레스 받고 너무 팁 주는 걸 아까워 안 하는 게 더 기분도 좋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은 팁이 주는 게 당연히 관례고 이게 룰이니까 그냥 팁까지 그 식당의 음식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잡소리 그만하고 음식 얘기하겠습니다. 와, 보다시피 네 가지 음식 돌아가면서 먹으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생선살은 이렇게 푸짐하게 있어서 좋았는데 살짝 뻑뻑했고요. 차라리 이제 오리지널 피시앤칩스처럼 생선 전체를 튀겼었으면 더 싱싱하고 맛있었을 텐데 미리 잘라놓은 생선을 튀긴 건지 아니면 한번 튀긴 거를 한번 재튀긴 건지 모르겠는데 좀 뻑뻑했고요. 그래도 뭐 소스는 맛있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먹은 피시앤칩스였는데 뭐 지금 생각해보니 저 clam chowder나 조개찜이 너무 맛있어서 이게 맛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었겠네요. 자, 이건 제가 원래 빵을 안 찍어 먹는데 빵도 너무 맛있게 생겼고 빵 찍어 먹을 게 clam chowder도 있고 조개찜에다 찍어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찍어 먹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야, 이건 95년도 여기 크루 사진 같은데 너무 이쁘고 여기 96년도네요.
야, 이렇게 그래도 이게 27년 전인데 참고로 여기는 89년도에 오픈했어요. 저보다 나이가 좀 2살 어리네요. 2살. 너무 보기 좋네요. 이렇게 벌써 지금 30년이 넘었고 지금 또 맛도 괜찮고 위치도 좋고요. 미국은 정말 이런 가게들이 많아요. 한국도 많지만 한국은 이제 많이 없어져가고 미국은 오히려 이런 가게들이 더 유명하죠. 가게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죠. 야, 비치 발리볼 하고 싶었는데 아직도 미국 와서 못했네요. 너무 보기 좋네요. 가게가 너무 이쁘고 너무 아기자기하고 또 완전 바글바글합니다. 이 사람이 테이블에 음식 가져다 주는 사람이에요. 일단 뭐 주문한 걸 오더를 이제 부르고 그 오더 들으면 이제 찾아가면 자기가 직접 가져다 줘요. 테이블까지. 음식 안 내주면서. 자, 여기는 뒷문 쪽에 to go 픽업한 장소인데 여기 또 여기서 티셔츠 살 수 있었는데 여기서 살 수 있었네요. 또 이건 또 이제 알았네. 가게 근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여기 피스모 비치 가장 유명하고 가장 맛있는 스플래쉬 카페 먹방 리뷰 끝났습니다. 다음에 만나요.